최고 사이클링 가민 속도계 속도 and 거리 완벽 측정 리뷰. 가민 엣지 오백삼십 단품 한글판 지피에스 자전거 속도계는 정말 뛰어난 성능을 자랑합니다. 많은 사용자들이 이 제품의 정확한 속도 측정과 편리한 무선 기능을 높이 평가하고 있습니다. 특히 한글판 인터페이스 덕분에 사용이 매우 직관적이라는 점이 큰 장점입니다. 내구성 또한 우수하여 다양한 기후에서도 문제없이 사용할 수 있다는 의견이 많았습니다. 블랙 색상은 세련된 디자인으로 자전거와 잘 어울리고 가벼운 무게 덕분에 장시간 라이딩에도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가민 엣지 오백삼십은 자전거 애호가들에게 필수 아이템으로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 성능과 편의성을 모두 갖춘 이 속도계를 통해 더욱 즐겁고 안전한 라이딩을 경험해보세요. 가민 엣지 천오십 스탠다드 사이클링 지피에스 속도계는 자전거 라이더에게 필수적인 아이템입니다. 이 제품은 무선 연결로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으며 지피에스 기능이 뛰어나 정확한 거리와 속도 측정이 가능합니다. 또한 육십 그램의 가벼운 무게 덕분에 자전거에 장착해도 부담이 적습니다. 사용자들은 특히 직관적인 인터페이스와 다양한 기능을 높게 평가하고 있습니다. Flush out front mount로 안정적인 장착이 가능하며 충전 및 데이터 케이블이 포함되어 있어 사용 편의성도 뛰어납니다. 전반적으로 성능과 디자인 모두 만족스럽다는 의견이 많습니다. 자전거를 즐기는 분들에게 강력히 추천합니다.